기독청소년 열 명 중 네 명이 자살 충동을 느낀 적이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성결신문과 서산성결교회가 지난 일월 청소년 연합집회에 참석한 중고등부 학생 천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자살 충동을 느낀 적이 있다고 답했으며 오십팔 점 사 퍼센트는 자주 혹은 가끔 우울하거나 슬퍼진다고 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사에 참가한 학생의 칠십육 퍼센트는 오 년 이상 교회에 출석 중인 학생인 것으로 알려져 장기간 신앙생활을 한 기독 청소년들도 학업 스트레스나 미래에 대한 불안, 부모님과의 갈등 등으로 우울증이나 자살 충동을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누구와 상담하느냐는 질문에 사십사 퍼센트가 친구, 사십이 점 삼 퍼센트가 부모라고 답한 반면 목사님이나 교회 선생님이라고 답한 학생은 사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조사 담당자는 이러한 결과에 대해 교사와 학생의 관계가 학생들의 예배 참여를 독려하거나 분반 공부 시간에만 만나는 피상적인 상태에 머물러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라고 분석하고 교사들이 학생들의 삶에 깊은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 더 구체적인 관계로 발전해 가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